쇼펜하우어 명언 1. 세상에서 가장 진실된 희망은 자기 자신을 신뢰하는 것이다. 2. 혼자 있는 시간과 고독은 지혜로운 자의 운명이다. 3. 우리는 자신이 가진 것에는 만족하지 못하고 자기에게 부족한 것만 생각한다. 그럼으로써 불행의 길을 걷는다. 4. 인간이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자신의 마음 상태에 따라 천당도 되고 지옥도 된다. 5. 작은 것에 만족을 느끼고 즐거움을 느끼는 것이 큰 행복에 이르는 길이다. 6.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직업을 선택하는 사람은 불행을 면하기 어렵다. 자신의 재능과 적성을 잘 살펴서 직업을 선택해야 인생이 행복하다. 7. 남을 지나치게 의식하고 주변을 자주 살핀다면 안정된 기분이 사라지고 불안과 초조가 나타난다. 자신이 주인이 되는 마음 상태를 갖는 것이 중요하다. 8. 인생의 문제를 너무 가까이에서만 몰두하면 제대로 알아볼 수가 없다. 그럴 땐 한 발 물러서서 멀리 떨어져서 보아야 한다. 9. 이미 지나간 불행한 과거는 빨리 잊자. 생각할수록 고통이 따르는 기억은 저 멀리 날려버리고 기분이 좋아지는 행복한 일들을 떠올리며 인생을 설계하자. 10. 불행의 시작은 남과 나를 비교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나보다 나은 사람, 나보다 못한 사람 사이에 그 중간 어디쯤에 나도 같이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하루하루 즐겁게 살면 된다.